저 제가 그 질문을 하려고 했었어요.
음,
특별히 유튜브에 요즘 이렇게 어떻게 보면 사역이잖아요.
음,
유튜브의 무대로 이렇게 폴쌤이 이렇게 본격적으로 이렇게 하시게 된 계기라 그래야 될까?
음, 음. 그러니까 사실 너희들에게 질문하고 싶어. 너희들은 어때? 요즘 뭐 궁금한 게 딱 생겨.
네.
그러면은 어떻게 검색해서 알아봐? 소윤이.
저는 정말 수많은 지식이 모여있는 나무위키로 갑니다.
응. 아, 나무 위키를 보는구나.
나무위키.
오, 너는 그치.
너무 재밌어요, 나무위키가.
저는 뭐 검색을 하거나 유튜브에 검색하는 게 좀 많아졌고 이제 뭐 그 관련 지식이 있는 친구한테 물어보기도 하고 그렇게 해요.
그렇지. 음, 음. 그러니까 내가 어릴 때는 백과사전이라는 게 있었어. 그 위키라는 게 이제 인터넷으로 옮겨간 거잖아.
음,
그리고 내가 뭐 신앙서적 같은 것도 예수님 믿고 나서 지식이 더 궁금하면 신앙서적도 찾아서 읽고 이렇게 했다는 거지. 그리고 뭐 우리 때는 네이버, 네이버 이렇게 많이 검색하고.
음,
근데 지금은 유튜브가 우리나라에서 일 위야.
음,
제일 많이 쓰는 앱 일 위. 궁금하면은 유튜브를 먼저 검색하지. 처음 듣는 말이라든지. 그러니까 사실 하나님의 말씀은 어쨌거나 많은 사람들에게 더 많이 전파돼야 되는데, 어, 유튜브라는 곳에서 그 일을 해야 될 것 같은 거야.
음,
음,
그러니까 나 때는 뭐 기독교 서점 가서 책 사서 읽는 게 이제 신앙을 더 공부하기 위해서는 그렇게 했어야 된다면, 이제 너희 세대나 우리 지금 살고 있는 사람들은 금방 유튜브 찾아보는 거지.
음,
그쵸.
예를 들어 민수기 이십칠 장을 읽다가 궁금한 게 나왔어. 그러니까 나 같으면은 서점 가가지고 민수기 이십칠 장 민수기에 대해서 뭔가 설명하는 책을 사, 사봤을 거라고. 근데 지금 어떻게? 인터넷에 민수기 이십칠 장 무슨 뜻이죠? 이렇게 올리면 나오는 건 거지.
음.
그러면은 그게 궁금한 사람들이 검색을 했을 때 좋은 컨텐츠가 나오면 좋잖아.
음,
그쵸.
그죠? 그리고 위키백과도 사람들이 만드는 거기 때문에 어떤 정보는 좀 이상할 수도 있어.
네. 그쵸. 막 이상한 사이트 이런
어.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진짜 전문가가 올려놔줘야 서윤이 같은 애가 궁금해서 검색했을 때 그게 나오겠지.
그쵸.
그래서 아, 이거는 유튜브에서 더 많은 좋은 컨텐츠들, 또 우리가 하나의 복음을 전하려고 하는 사람들로서 그 일들을 해야겠다는 생각을.
음.